요즘 월가 전문가들이 왜 그렇게 구글 주식을 미친 듯이 사모으는지 알려줄게. 한마디로 지금 구글은 역사적인 바겐세일 중이거든. 혹시 2016년에 워런 버핏이 애플 주식 샀던 거 기억나? 그때 다들 아이폰 이제 끝물이다 라며 애플을 외면했어. 주가도 엄청 쌌지. 버핏은 바로 그때를 노렸고 결과는 대박이었지. 지금 구글이 딱 2016년에 애플 같아. 물론 구글이 왜 이렇게 싸졌는지 알아야지. 다들 무서워하는 게 두 가지야. 첫째, 챗GPT 같은 AI 때문에 이제 아무도 구글 검색 안 쓸 거다. 둘째, 정부가 독점이라고 회사를 다 쪼개버릴 거다. 이 공포 때문에 다들 구글 주식을 던지는 거야. 근데 말이야, 이게 바로 페라리를 현대차 가격에 살 기회라는 거야. 똑똑한 사람들은 공포 뒤에 숨겨진 보물들을 보고 있거든. 첫 번째 보물은 유튜브야. 너도 맨날 보지? 놀라운 사실 알려줄까? 지금 TV로 가장 많이 보는 플랫폼이 넷플릭스가 아니라 유튜브야. 이미 TV를 이겼는데 주가에는 이게 하나도 반영이 안 됐어. 두 번째 보물은 자율주행차 웨이모야. 다들 테슬라 얘기만 할 때 웨이모는 이미 샌프란시스코 같은 대도시를 운전자 없이 쌩쌩 달리고 있어. 비유하자면 테슬라가 아직 마이너리그에서 허우적댈 때 웨이모는 이미 메이저리그에서 우승컵을 노리는 수준이야. 가장 재밌는 건 이거야. 구글의 최대 라이벌인 챗GPT 개발사 오픈AI가 누군지 알지? 얼마 전에 이 회사가 구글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쓰겠다고 계약했어. 적이었던 라이벌이 돈을 내고 구글 기술을 빌려 쓰는 셈이지. 이 정도면 기술력은 말 다 했지? 정리해볼게. AI가 검색을 망하게 한다고? 아니, 오히려 AI 기술로 돈을 벌고 있잖아. 정부가 회사를 쪼갠다고? 오히려 유튜브, 웨이모 같은 알짜 회사 주식을 따로따로 받게 될 수도 있어. 그것도 대박이지. 이게 바로 월가 전문가들이 남들 모르게 구글을 쓸어 담는 이유야. 동면 중인 거인이 깨어나길 기다리는 거지. 이런 기회 흔치 않아. 진짜.